신데렐라. 주인공 신데렐라는 어릴 적 어머니를 여의고 아버지가 재혼을 하게 되면서 새엄마와 두 명의 새언니가 생겼어요. 그러나 이 새엄마와 언니들은 항상 신데렐라를 구박하고 청소를 시키고 먹을 것도 제대로 주지 않았어요.
이 상황에서 신데렐라는 새엄마와 언니들에게 신데렐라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아동복지법 위반, 신데렐라가 미성년자가 아닌 경우 학대라는 불법행위에 대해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내용 증명을 보냄으로써 아동복지법 위반 내지 학대라는 불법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를 배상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강력한 내용증명의 힘. 고소하게 .com.